여러분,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clears throat> 항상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없는 교회는 이 세상에는 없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없는 교회를 찾아다니시려고 하다 보면 문제 없는 교회에 내가 들어가는 순간 그 교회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문제가 있고 교회에도 항상 문제가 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문제는 어떤 점에서 보면 개인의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헬라파 과부들에 관한 구제에서 빠지는 문제는 개인의 문제를 조금 넘어서서 초대교회가 당면했던 문제입니다. 그 문제를 어떻게 풀어갔는지를 누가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누가가 초대교회를 설명하면서 초대교회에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기록하지 않습니다. 초대교회든 종교개혁 시대든 모든 교회에는 문제가 있는데 은혜와 성령님이 충만했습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가 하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님께서 충만한 가운데 문제를 잘 해결해가는 교회가 이 세상에 있는 교회다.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세기 초대교회에 관한 연구하신 주석가들이나 학자들을 쭉 보면 예루살렘 교회의 대다수는 히브리파 유대인 교인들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의 소수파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헬라파 유대인 교인들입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헬라파 유대인들은 2등 시민, 1등 시민은 히브리파 유대인이고 2등 시민은 헬라파 유대인이다. 그런 약간의 차별, 그것이 일반적으로 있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과부들은 이중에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 히브리파 유대인도 아니고 헬라파 유대인인데다가 그 중에서도 보호할 것이 없는 과부들입니다. 과부라는 위치 자체가 일반적으로는 가난하고 변호해 줄 사람이 없는 어렵고 약한 사람들입니다. 왜 그 시절에 헬라파 과부들이 많았을까라고 할 때에 이민 가신 분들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이민 가신 분들이 죽기 전에 한국에 돌아와서 고향 선산에 묻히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 저의 짧은 경험이지만 거의 없어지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2000년 초반만 하더라도 이민 생활을 오래 하신 3, 40년 하신 교포들이 죽기 전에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다, 미국 땅에 묻히고 싶지 않다, 고향 산천에 가서 선산에 고향 땅에 묻히고 싶다, 그런 마음을 많이 가지고 계셨습니다. 1세기 초대교회 때 전 세계 여러 곳에 흩어져 살던 경건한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1년에 한 번 꼭 성전에 약속의 땅에 방문하는 경건한 사람들입니다. 그들 가운데 내가 죽을 때는 약속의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돌아가서 예루살렘 근처에서 묻히고 싶다라는 경건한 유대인들이 의외로 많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남편의 소원을 따라서 인생의 노년에 예루살렘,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 은혜 안에 남편은 고향 땅에서 생을 다하고 묻혔습니다. 과부 혼자 남은 거죠. 굉장히 곤란한 것입니다. 여러 해 동안 외국에 살았고 친척도 없고 돌봐줄 사람도 없고 게다가 남편까지 죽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중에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믿게 된 헬라파 과부들이 교회가 구제를 해주어야 생활을 할 수 있는데 그 구제에서 이렇게 무관심 혹은 무시 혹은 차별을 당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에 있는 문제입니다. 초대교회 때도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까? 야고보서 보시면 그런 문제가 확실히 있다는 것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야고보서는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중심으로 썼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야고보가 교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교회의 예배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명품 옷을 입고 오는 교인이 올 때에 좋은 자리에 앉으십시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교인 중에 가난하고 남루한 옷을 입고 오는 교인을 볼 때에 무관심하거나 함부로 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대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야고보가 초대교회에 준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중요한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곳입니다. 세상의 원리와 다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보여주는 곳이 교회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부유한 사람, 유력한 사람, 높은 사람을 교회에서도 그 기준으로 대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안 대하십니다.
그러면서 고린도 교회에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구원받아서 교인이 된 옆에 있는 교인들 쳐다보십시오. 여러분 교인들 가운데 귀족들이, 장군들이, 부자들이 다수입니까? 평범하고 가난한 사람이 다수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가난한 사람, 평범한 사람, 오히려 세상에서 연약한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약한 자를 강하게 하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값없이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 하나님의 특징이고 하나님 나라의 특징입니다. 교회는 그러해야 됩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곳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곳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초대교회 누가가 딱 기록할 때에 초대교회는 문제가 있었지만 성령님이 충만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했습니다. 그것은 사도들뿐만 아니라 교인들도 그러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문제가 생겨서 사도들이 부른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우리가 볼 때에 이건 우리가 해서는 안 된다. 우리 먼저 회개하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도로 부르시고 사도의 직분을 주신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가르치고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일에 전념하라고 했는데, 우리가 이 일을 등한시하고 우리가 구제를 나누는 일에 이 일에 일을 쓰다 보니까 교회가 문제가 생겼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은 말씀과 기도와 교인들을 섬기는 거다. 그렇다면 이 문제는 성령님이 충만하고 지혜롭고 그리고 사람들이 볼 때에 저 사람은 정의롭게 일 잘한다라고 칭찬받는 사람을 택해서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해서 모든 교인들에게 직분자를 뽑으십시오. 그렇게 부탁을 한 것입니다. 다수가 누구죠? 다수가 히브리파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70년 서울중앙교회 역사를 볼 때에 우리 서울중앙교회의 첫 장로님이 누구였습니까? 서울중앙교회 역사의 첫 권사님이 누구였습니까? 그거는 굉장히 영광스럽고 감사한 일입니다. 1885년에 선교가 시작되고 1907년도에 처음으로 7명의 목회자가 1907년도에 딱 안수를 받습니다. 한국교회사 시험 칠 때 7명 이름을 쓰시오. 이런 문제도 간혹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한국교회 역사상 첫 목사님이다. 한국교회 역사상 첫 번째로 안수받았던 목사님이다라는 것은 개인에게도 영광스럽지만 가문의 영광이 되고 교회사의 길이 이름에 남을 수 있는, 이렇게 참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7명의 직분을 뽑아라. 이거는 큰 영광이죠. 한국교회 최초의 7명의 목회자는 누군가, 이것보다 세계 교회 역사에 처음으로 교회의 직분이 된 사람 7명을 쓰시오. 그러면 이게 성경 퀴즈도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교회의 다수를 차지하는 히브리파 교인들의 참 놀라운 모습이 있습니다. 7명을 뽑았습니다. 이름이 스테파누스, 이런 거죠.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 이 이름을 딱 봤을 때 딱 느낌이 드는 것은 전부 다 이 헬라파 이름입니다. 이스라엘식 이름을 가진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이 동감하는 것은 초대교회의 처음, 교회의 역사에 처음으로 직분이 된 사람을 봤을 때 예루살렘 교회의 소수파 교인인 헬라파의 교인만 직분자로 다 뽑았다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적인 원리를 들이대면 이렇게 안 할 수 있습니다. 공동의회가 모이면 3분의 2 이상이 히브리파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의미가 뭔지를 압니다. 와, 이거 교회가 생긴 이후로 처음 직분자 생기는 거다. 그렇다면 우리 다수파인 히브리파에서, 여기가 예루살렘 교회인데 다수파인 우리가 위원장을 맡거나 우리가 다수의 직분이 되고 소수파인 헬라파 사람들을 배려해서 비율을 좀 나누어 주자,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최소한의 다수파로서의 지분을 요구하는 것이 세상의 원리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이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했던 예루살렘 교회의 히브리파 교인들이 모여서 이 문제는 무시당하고 있는, 그래서 어려움 가운데 슬픔을 당하고 있는 헬라 말을 쓰는 헬라파 과부들의 어려움을 돌아보는 일이니까 7명을 사도들이 뽑으라고 했다. 7명을 전부 다 헬라파 교인들로 다 채워버린 것입니다. 지분을 요구하지도 않았고 기득권을 요구하지도 않았습니다. 누가는 초대교회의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사건, 개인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교회가 처음으로 당면한 이 문제를 딱 풀어가면서 초대교회는 성령님이 충만했습니다. 교인들의 마음속에 성령님이 충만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세상의 원리를 따라 교회의 문제를 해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교회의 문제를 잘 해결해 갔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께서 교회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시고 그런 교회라면 믿는 사람의 수를 더 더해주는 은혜를 주셨다. 누가는 우리들에게 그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들도 참 잘했습니다마는 초대교회가 참 교회다운 모습으로 서갈 수 있었던 것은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아니하는 많은 교인들의 마음속에 성령님과 은혜가 충만했기 때문이다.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들도 권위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서 하겠다. 시행착오가 있으니까 교회의 중요한 재정의 문제고 구제의 문제니까 잔소리하지 말고 우리가 할 테니 알아서 순종해라. 그렇게 할 수 있을 텐데요. 기득권을 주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주인은 정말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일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시고 직분을 주시고 어떤 사명을 주셨을 때 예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이 뭔가 그것을 돌아보고 그 일에 충성하면 됩니다. 사도들이 깨달은 것은 우리가 경황 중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등한시하고 딴 길로 가다 보니 이게 문제가 생겼구나. 이것은 우리가 회개해야 될 문제지 우리가 해결하려고 달라들어서는 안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주님의 뜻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고 회개합니다. 교인의 대다수가 그 문제를 봤을 때에 세상의 원리를 들이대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 이런 문제가 있을 때에 누가 제일 잘 풀 수 있을까? 말이 통해야 되니까 헬라파 교인들이 필요하겠다. 헬라파 교인들 중에 성령님과 은혜와 칭찬받는 사람을 택하면 되겠다라는 것에 모든 교인들이 동의를 하고 그쪽에서 7명을 뽑아왔는데 히브리파 교인은 한 사람도 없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오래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자라갈 때에 세상에서나 교인들이 우리 서울중앙교회를 볼 때에 저 교회는 세상의 원리와 참 달리 세상적인 기준과 비교할 수 없는 참 독특한 기준으로 움직이고 있다. 천국에 가면 하나님이라는 분께서 하나님이 나라를 다스리시면 저런 식으로 하겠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교회에 주신 사명입니다. 말씀을 쭉 보면서 외국 목사님이 쓴 책이었는데요. 실제 있었던 일을, 미국 교회에 있었던 일을 써놓았습니다. 내용이 너무 우스워가지고 저도 준비하다가 막 웃었는데 내용은 우습지만 사태는 심각했습니다. 미국 남부에 있는 교회에 교인들 사이에 분쟁이 생겼습니다. 분쟁이 생겼는데 이 분쟁이 너무 심해져 가지고 교회를 분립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법원에 소송까지 갔어요.
우리가 몇 명하고 몇 명이 나눠질 거다. 그러니까 교회 재산을 어떻게 나눌 건가? 교회 건물을 또 몇 대 몇으로 비율로 나눌 건가? 이게 법원 소송이 됐는데 판사가 가만히 듣다가 이거 법원에서 판결할 게 아니고 너희 교회가 속해 있는 노회에서 결정해라고 판사가 그렇게 판결을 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노회에서 정권위원회, 조사위원회가 나왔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교인들 간에 심한 분열이 일어나고 함께 살지 못하고 분립하게 된 원인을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너무 황당한 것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교인들이 함께 모여서 식사하는데 한 교인이 자기 옆에 있는 교인보다 스테이크가 좀 작은 거를 자기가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발단이라는 것이 알려진 거죠. 왜 저 사람보다 내한테 스테이크 고기를 작게 주냐? 그 사소한 일인데 그것이 골이 깊어지고 이렇게 하면서 교회가 분열하게 되는, 분립하게 되는 자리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그 지역 신문에 다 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부끄러운 거죠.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볼 때에 우리가 교회와 교인들에게 기대하는 것은 세상의 원리와 다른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의 은혜스러운 모습을 보기 원하는데 교회가 그렇게 되지 못할 때에 교회가 시험에 빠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심심찮게 역사와 전통이 오래된 교회가 개척한 교회와 비교할 수 없는 참 좋은 아름다운 전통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돈 주고 살 수 없는 겁니다. 70년간 내려오면서 서울중앙교회에 가지고 있는 유형의 무형의 참 아름답고 좋은 전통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시간을 통해 주신 은혜인데요. 교회가 한 걸음 잘못 발을 디디면 그것이 시험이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 교단뿐만 아니라 다른 교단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교회에 그 교회의 개척 멤버로 그 교회에 누구나 다 기억하는 그런 집안으로 지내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이 교회의 큰 은혜의 통로가 되기도 하지만 본의 아니게 그 교회의 걸림돌이 되어서 그 일로 인해서 많이 어려워하는 것, 이민교회에서도 조금 자주 받고 한국에서도 우리 교단이나 다른 교단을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자랄 때의 모습을 누가가 딱 말을 하면서 성령님이 충만합니다. 그 말을 푸시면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교인들에게 충만한 것입니다. 교인을 가만히 들여다봤더니 그 교인 안에 성령님, 예수님께서 가득하고 충만하게 있는 것, 그것이 우리 교회가 기도하고 추구해야 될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여러분, 성찬이 있습니다. 성찬은 말 그대로 보는 설교입니다. 설교는 듣는 설교지 않습니까? 근데 성찬은 모든 사람이 눈 뜨고 있는 사람이면 다 알 수 있는 설교가 성찬입니다. 떡과 잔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십니다. 장로님들을 통해 받을 때에 장로님들을 통해 예수님께서 주시는데, 예수님께서 무엇을 주시는가 하면 자기의 몸과 자기의 살과 피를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에 우리의 육신의 입으로는 떡을 먹고 포도주를 마십니다마는 우리의 믿음의 입으로는, 안 보이는 우리의 믿음의 입으로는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입니다. 상징적으로 그런 거지 아니요. 그 은혜를 실제로 예수님께서 주신다라는 것이 성찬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떡과 잔을 받고 먹고 마실 때에 육신의 입으로 먹고 마시는 것은 떡과 잔이지만 지금 이 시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나의 믿음의 입으로는 누구를 먹습니까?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피가 내 안에 흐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는가 하면, 이제는 네가 사는 것이 아니라 너 안에 내가 들어가서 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성찬을 통해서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거는 그냥 뭐 고민할 필요 없어요. 눈에 보이는 그대로입니다. 떡을 받아서 먹을 때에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살이 예수님 살로 바뀐다. 예수님의 피가 들어와서 내 피가 예수님의 피로 다 바뀐다. 그래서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 계셔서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말하는 것, 나의 인격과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으로 바뀐다. 그것이 성찬의 은혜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종교개혁자들이 성찬을 가능한 한 자주 하자라고 했을 때는 그 눈으로 보이는 은혜가 너무 분명하니까 일주일간 여러분 살아가실 때 성찬 받으신 분들 기억하실 거 아니에요. 내가 오늘 이번 주일에 성찬을 받아서 예수님을 먹었다. 내 안에 지금 예수님이 계신다. 이 생각을 가지고 한 주간 살아갈 때에 직장에 있든 가정에 있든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옛사람으로 살아가는 내 성질을 이기지 않겠습니까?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께서 내 피가, 내 생각이 예수님과 같이 변화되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성찬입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성찬에 참여하시면서 그 은혜를 받으실 때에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예수님의 생각이 되고 예수님께서 가지신 성품이 나의 성품이 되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살아갔듯이 저도 예수님과 함께 한 주간을 믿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그 성찬의 은혜를 다시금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마음의 믿음과 감사를 가지고 우리 다 함께 올해 마지막 성찬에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62장 1절과 2절을 함께 찬송하고 성찬에 참여하겠습니다.